네, 안녕하세요. 단무지입니다. 자, 오늘은 드래곤 어드벤처가 이제 업데이트를 새롭게 했다고 하는데요. 막 리메이크도 하고 지유아이도 새롭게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오, 좀 바뀌었네요, 뭐가. 먼저 이게 일, 일, 이, 삼, 사라고 떠있는데 일 번 키를 누르면은 오, 단축키가 새로 나왔네요. 단축키가 새로 나왔고 한번 드래곤도 한번 봐볼게요. 드래곤 드래곤도 좀 약간 바뀌었다고 하는데 음, 겉으로 봤을 때 모르, 잘 모르겠어요. 오, 바뀌었다, 바뀌었다. 브레스가 이제 게이지가 생겼어요. 오, 뭔가 많이 바뀌었어요. 오이! 아, 이거 시프트도 대시를 눌러가지고 할 수 있고요. C. 아, C가 달, 걷기, 달리기. 좀 되게 귀엽고 다양하게 바뀌었어요. 다른 것도 한번 봐봅시다. 이 친구는 에테나이라고 하네요. 한번 봐봅시다. 호잇. 오, 이거 뭐야? <gasps> 브레스 개 이쁘는데요? 오, 맨. 오, 브레스가 이렇게 있거든요? 지금 브레스 어떻게, 이 제, 게이지가 딸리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. 와, 근데 브레스 진짜 이쁘다. 갓게임 됐어, 갓게임. 아, 이제 못 쏴요. 다시, 오, 확 채워지네요, 그래도. 막 불편할 정도로 그렇진 않아요. 지금 이 친구 물이거든요? 물 한번 쏴볼게요. 우와, 물이! <gasps> 전체적으로 브레스가 좀, 부, 좀 되게 마우스를 많이 따라가요. 옛날에는 마우스를 잠깐 따라가고 또 멈추고 이렇게 했거든요. 얘는 근데 마우스를 확 따라간다. 얘가 좀 편리해진 것 같아요. 뭐 한번 죽여볼게요. 그냥 이렇게 쏘면 되나? 어, 야, 죽네요. 그냥 쏘니까. 뭔가 좀 달라졌다, 많이. 와, 퀄리티 확 좋아졌는데요? 이 친구는 이제 어비스거든요? 어비스는 얼마나 이쁜지 봅시다. 와, 어비스는 그냥 물 검정색으로 바꿀 것 같네요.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이쁘진 않아요. 좀 칙칙한 느낌? 이 친구는 물에 갖고. 파이어 한번 봐봅시다. 파이어도 예쁠 것 같은데. 와, 파이어! 오, 왜 연기가 나와요, 뭐. 오! 파이어, 파이어! 와, 연기가 나는데요? 개쩐다, 이거. <laughs> 약간, 약간 일러스트가 좀 약간 많이 나오네요. 이 친구 엔젤이야. 천사? 천사링 같은 거 나오나? 아니네, 천사링 안 나오네? 아, 이것도 좀 아쉽다. 천사링은 안 나오네. 색깔만 바뀌었어. 이런 거 외에는 색깔만 다 바뀐 것 같아요. 네, 어쩌, 어, 어쩌, 어쩐지 뭐 다 바꿀 수 없어요. 얘는 얼음? 얼음 그거였나? 얼음 조각? 얼음 조각도 그냥 색깔만 바꾼 느낌이다. 얼음 조각 색깔 바꾸고 약간 이펙트 맞춰 넣은 느낌? 네, 너 들어가. 다른 거 더 없나? 이 친구 물이고. 아, 다이아몬드 한번 봐봅시다. 다이아몬드도 그냥 색깔 바꾸고 그냥 다이아몬드 이펙트 나올 것 같은데? 아니, 다이아몬드 이펙트라기보다 그냥 조각이 나오네. 얘는 약간 뾰족뾰족한 느낌. 완전.
이 친구도 엔지 받고. 어, 맞아. 오로라 보렐리어스 한번 봐봅시다. 우와, 얘 뭐야? 뭐야? 어, 뭔가 오, 오로라 이거랑 좀 약간 다른데요? 약간, 약간 이건 심연 같은 느낌인데 얘는 그냥 반짝반짝거리는데? 뭐야, 이게 이런 거였어? 아, 오로라니까 이런 거구나. 근데 눈깔 색깔이 너무 안 맞는데? 매치 잘 안 되네요. 신기하다. 예, 초, 풀도 보-, 가야죠. 풀도. 풀은 예전에 그냥 풀떼기만 나왔거든요. 와, 이거 뭐야? 나뭇잎 나와, 나뭇잎. 숑숑숑숑. 나뭇잎이 이제, 이제 <laughs> 상추 같아. <laughs> 야, 상추 아니냐, 이거 상추? 아니, 상추잖아. <laughs> 이게 좀 대충 만든 거, 아, 아, 뭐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은 퀄리티죠. 자, 다른 것도 한번 봐봅시다. 이 친구 레인보우 속성이거든요. 요번에 나온 이제 여기 상점에서 살 수 있는 레인보우. 와, 이거 완전 물감 같아, 물감. 파스텔 레인보우 물감 느낌이네, 물감. 레인보우 진짜 이쁜데요? 레인보우 생각보다 이쁘네? 어, 레인보우도 꽤 이뻐요. 뱀파이어 속성도 봐봅시다. 뱀파이어 속성. 뱀파이어. 와, 야, 뱀파이어 개 이쁜데? 와! <laughs> 피가 막 실실 나오는데요? 피가 착착착 빨아들인다. 어, 빨아들여, 빨아들여. 어, 피 빨아들여. 어, 뭐야, 신기해. 어, 뭐야, 왜 피를 빨아들입니다, 얘는? 뱀파이어라서 그런지 피를 빨아들이 내뱉는 게 아니라 여기 퀄리티 개지렸는데요? 또 볼 게 있나? 이 친구도 뱀파이어고, 이 친구도 이거 받고. 어, 제가 가진 거로 대부분 다 바꿀 것 같아요. 어, 뭐야. 고스트도 한번 봐봅시다. 우리 베이즈 고스트 한번 봐봅시다. 와, 얘 뭐야, 보, 고스트 진짜 이쁜데요? 아니, 내가 못 봤던 게 고스트가 제일 이쁜데? 레인보우랑 고스트가 진짜 이쁘네요. 고스트는 이 정성 들여 만들었네. 고스트 진짜 정성이 아주 가득한데요? 자세히 보시면은 유령이 빠져나와, 유령이. 어, 고스트 좀 잘 만든 것 같다. 대충 만든 느낌이 안 나네. 자, 이렇게 해서 드어가 좀 이제 바뀌었다고 했잖아요. 리메이크도 하고. 그, 그래가지고 이제 맵 같은 것도 한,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, 맵은 어, 안 바뀔 것 같, 안 바뀔 것 같은데 <laughs> 일단은 좀 영상 분량이 너무 길어진 것 같아서 바뀐 게 있으면은 나중에 또 찍어볼게요. 자, 지금까지 이제 리뷰했고요. 저는 가겠습니다. 빠요.